늦은 나이에 도전하고 성공한 사람들의 조언 5가지. 60대 이후에도 인생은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나이는 상관하지 않고 도전으로 성공한 이들의 명언을 들어보세요. 첫 번째, KFC 창업자인 할랜드 샌더스. 그는 65세에 이렇게 말했습니다.
성공은 늦게 찾아와도 괜찮다. 포기하지 않으면 도착한다.
두 번째, 화가 모세 할머니. 78세에 뒤늦게 붓을 잡고 화가가 된 모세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
삶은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것이며 언제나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.
세 번째, 대통령 로널드 레이건. 70세의 대통령이 된 로널드 레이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
나이는 장애물이 아니라 지혜의 근거다.
네 번째, 시니어 모델 김칠두. 모델 김칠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
하고 싶었던 걸 시작하기에 지금이 가장 좋은 때다.
다섯 번째, 베스트셀러 작가 루이즈 헤이. 60대가 되면서 베스트셀러 작가 된 루이즈 헤이는 이렇게 전했습니다.
생각을 바꾸면 인생도 바뀐다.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다.
여러분, 지금이 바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최고의 순간입니다. 옹기한줌이었습니다.